네, 오늘은 요 헤드에 브러쉬 교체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막대봉에서 밑으로 잡아 빼셔서 헤드만 빼내시고요. 헤드에 이렇게 앞에서 보시면은 왼쪽, 제 쪽에서 보면은 오른쪽 옆에 탈부착 버튼이 있습니다. 위로 올리시면, 위로 올리시면은 이렇게 쑥 빠지게 되는데요. 여기 바꿔 끼우실 카펫 브러쉬에도 동그란 부분과 이렇게 직각으로 되어 있는 직선의 면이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 이 끝부분을 안쪽으로 먼저 밀어서 아귀에 맞게 끼우신 다음에요. 직선되는 부분이 위로 오도록 해서 꾹 눌러주시면 딸칵 아주 쉽게 장착이 됩니다.